안녕하세요. 파도입니다. 블리츠위크 던전 주를 위해 키를 구하지 않고 바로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립니다. 일단 중간 통문이 있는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키가 없는 상태에서 이곳을 바로 왔기 때문에 통문을 넘어갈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이곳을 열쇠 없이 넘어가는 방법은 통문에 바짝 붙고 정면으로 바라본 상태에서 생물독소나 마취약을 드시고 기절하셨다가 깨어나면 통문을 넘어가게 됩니다. 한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절에서 풀리고 캐릭터는 통문을 넘어왔습니다. 이후 정상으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파도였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